신명기 4장 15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예, 지난주는 저희가 신명기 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봤었죠. 하나님께서 규례, 법도를 잘 듣고 그리고 준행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수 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법도를 잘 듣고 또 준행해야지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도 잘 가르쳐 주어야지 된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하면 안 된다. 그 바알브올을 섬겼던 그 일을 잊지 말고 바알브올을 섬기고 가담했던 자들이 멸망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법도만을 잘 듣고 준행해야지 생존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예, 그리고 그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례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서 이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스라엘 자손, 이렇게 아름다운 땅에서 살 수 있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그들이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하나님께 잘 붙어 있어야지 생존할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안, 그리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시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알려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떤 형상이든지 우상을 새겨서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뭐 당연히 다른 이방 신들처럼 이방 신들이 섬기는 그 우상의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섬기는 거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자손도 알고 있을 겁니다. 바알 브올의 사건을 기억하라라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이방 사람들이 믿는 그런 우상을 똑같이 만들어서 그것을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라는 것은 이미 바알 브올의 일을 미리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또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부분은 어쩌면 하나님을 빗대어서도 그 어떤 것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15절 아까 읽어보셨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 시내산 불길 중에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이게 출애굽기 19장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모세 이외에 다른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날이잖아요. 시내산 그 불길 가운데서 우레가 있고 번개가 있고 아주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던 그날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법을 알려주시려고 하셨죠. 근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 크고 놀라서 차마 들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모세한테 당신이 듣고 우리한테 얘기 좀 해주십시오 라고 했었죠. 그때 그래서 모세가 대신 듣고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었죠. 그러니까 그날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나타나셨는데 하나님은 불길 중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셨냐면 말씀으로 나타나셨어요. 음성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 말인즉슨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도 또 보면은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호렙산, 시내산 불길 중에 너희에게 나타나셨고 말씀도 하셨다. 하지만 우리 누구도 그날 하나님의 형상은 보지 못하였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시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신다. 그러니까 너희는 깊이 삼가하라. 아주 아주 조심하라. 명심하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16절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고서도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면 안 된다. 세상에 다른 이방의 사람들이 믿는 그 신들처럼 하나님이야 라고 이렇게 형상을 만들면 그것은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원래 형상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야 하고서 이렇게 형상을 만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거죠. 하나님은 그것도 우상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것도 안 되고 어떤 것도 안 된다고 이렇게 계속 얘기해 주시는 것이 이제 사람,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아라. 땅에 있는 짐승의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하늘에 있는 새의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땅에 있는 다른 뭐 곤충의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물속의 물고기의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해, 달, 별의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아라. 이렇게 쭉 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형상을 만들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믿는 우상, 이방의 신들의 모습이죠. 애굽의 신들 보면은 생명의 신이라고 하는 오시리스 신은 사람의 모습이었대요. 그리고 다산을 주관하는 신인 아피스는 황소의 모습이었고, 태양의 신이라는 라는 매의 모습이었답니다. 애굽의 신들 중에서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에 보이는 그런 것을 가지고 자신들이 믿는 신이다라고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놓고 믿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우상 신들처럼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믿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거죠. 이건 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하여 창조하신 피조물이죠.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예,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하셨죠. 그것을 섬겨라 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모든 생물은 사람이 다스려야지 되는 것이다. 똑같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라고 하셨어요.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서 섬기는 것이 되면은 안 된다 라고 하십니다. 특히 그 해, 달, 별 이런 것들은 솔직히 믿는 나라가 고대에서부터 좀 많죠. 뭐 아까 애굽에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은근히 해, 달, 별 좋아하고 은근히 믿잖아요. <laughs> 지금 사람들도 새해 1월 1일 되면 정동진 가서 떠오르는 그 태양 앞에 다들 소원을 빌고, 뭐 특히 8월 15일 추석날 보름달 동그랗게 뜨면은 그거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고, 별똥별 떨어지면 <laughs> 빨리 소원 빌고. <laughs> 예, 지금 사람들도 이 해, 달, 별 보면은 너무 신기하잖아요. 너무 놀랍고, 이게 과학적으로 똑같은 해가 <laughs> 떠오르고 지고 이렇게 하지만 새해 1월 1일에 태양은 왠지 더 특별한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들 하고, 뭐 한 달에 한 번씩 1년에 12번 만나는 그 달도 똑같은 달인데도 8월 15일 보름달은 좀 더 특별하게 여기고, 별똥별 보면 그게 흔하게 볼 수 없는 거니까 일단 소원을 빌어야지 돼 하면서 막 소원을 빌고, 예, 사람들이 이렇게 좀 특별하게 느끼기는 하죠. 신기하게 보이기도 하니까 굉장히 크고, 예, 그래서 그런 특별한 존재라고 느껴져서 좀 미혹돼가지고 너희들이 그런 것을 믿을 수도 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19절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예, 너무 신기하고 거대하고 놀라워서 미혹될 수 있지만 미혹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배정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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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질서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배정하신 것이다. 그것을 보고서 경배하지 말아라. 섬기지 말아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처럼 생각하지 말아라. 예. 20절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예. 너희의 하나님께서는 쇠풀무불에 있는 너희를, 그러니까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런 고통 속에 있었던 너희, 430년간 애굽의 종으로 노예로 있었던 너희, 그런 굉장한 고통 속에 있었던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분이시다. 약속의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내신 분이시다. 이제 이 요단강만 건너가면 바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너희는 믿어야지 된다.
예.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어떤 형상도 새기지 말아라. 그 말씀을 너희는 잘 듣고 잘 준행해야지 된다. 그러면서 모세는 나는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다. 나는 여기까지다. 너희는 이제 건너가게 될 것인데 거기 건너가서 꼭 이 말을 명심하고 어떤 형상이로든지 새기지 말아라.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23절에 다시 모세가 반복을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아주 조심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너희를 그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자유를 주신 하나님, 그리고 기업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준행하며 살아야지 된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도 잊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자손과 같이 세운 언약, 출애굽기 24장 3절 보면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예, 그 시내산, 그 호렙산 불길 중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실 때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는 못 듣겠습니다. 모세가 대신 듣고 와서 우리한테 얘기해 주십시오 해서 이제 모세가 가서 이제 듣고 왔죠. 그래서 그 율례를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알려주었죠. 그게 뭐 십계명도 있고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지 된다라는 것도 있고 안식일에는 어떻게 해야지 된다, 절기마다 어떻게 해야지 된다, 뭐 재판할 때는 어떻게 해야지 된다라는 이런 율례들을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 약속, 하나님과 언약을 합니다 라는 것 표현으로 이제 12 기둥도 세우고 하나님께 번제도 드리고 화목제도 드리고 그리고 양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언약서도 기록하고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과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앞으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언약을 세웠던 거, 그거 잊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준행하겠다. 그것을 잊지 말아라. 그 중에 하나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어떠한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아라. 출애굽기 20장 23절에서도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예, 하나님을 비겨서라도 하나님이라고 상상하면서라도 그 어떤 것도 형상을 우상을 만들지 말아야지 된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만약에 하나님을 비겨서 형상을 만들면, 우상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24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예, 하나님은 불이십니다. 불은 싹 태워서 없애버리죠. 그렇게 하나님은 소멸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질투하신다, 진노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가지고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서 그것을 섬기고 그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굉장히 화를 내시죠. 진노하시죠. 질투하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소멸시킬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너희 지금 출애굽 2세대들, 가나안 땅에 곧 들어가게 될 너희들은 절대 하나님을 비겨서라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아라. 그것은 우상이 되는 것이다. 세상에 다른 이방인들이 믿는 신처럼 우상이 되는 것이다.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을 사람이 만든 그런 조각품의 일부처럼 만들지 말아라. 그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 되죠. 어떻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상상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겠어요? 참 하기 힘든 일이죠. 근데 그런 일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의 금송아지 사건, 예, 잘 아시죠? 출애굽기 32장 4절 5절 보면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예, 이런 일이 근데 진짜로 있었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 진짜 이런 일을 했어요. 송아지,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막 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금 출애굽 2세대들에게도 또 말씀을 하시고 싶으시겠죠? 나를 비겨서라도 어떤 형상도 새기지 말아라. 예. 그때 이 출애굽 1세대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서 이제 3,000명 가량이 죽었습니다. 이때 이렇게 한번 일이 있었으니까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겠죠. 하지만 있었습니다. 또 이 출애굽 2세대들의 후손이 열왕기상 14장 7절에서 9절에 보면요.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이 죽고 남쪽 유다는 르호보암이 왕이 됐죠. 북쪽은 이스라엘로 이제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가 너에게 북이스라엘을 주었는데 너는 다윗의 믿음처럼 나를 믿지 않았고 나를 떠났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노엽게 했습니다. 예, 하나님을 완전히 버렸다라고 말씀하세요. 열왕기상 12장 28절에 보면 이제 이게 여로보암이 한 일이에요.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예, 여로보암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이제 다스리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예루살렘은 유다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려면 유다 땅 예루살렘으로 가야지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려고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베델에 놓고 하나는 단에다 놓고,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의 신이다, 하나님이다, 섬겨라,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송아지를 만들고서 하나님이다 한 일이 또, 이런 일이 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여로보암에게 재앙을 내리시죠. 그래서 열왕기상 14장 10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의 집을 싹 다 쓸어버리시겠다 라고 이제 진노하시면서 재앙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출애굽 2세대들에게 명심하라. 하나님은 소멸하는 분이시다. 질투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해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종 되어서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약속의 땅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여호와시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시는 분이시다. 이방의 신들처럼 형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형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이다 라고 섬기면 안 된다. 그것은 그냥 너희가 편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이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이렇게 너희가 생각하기에 편하게 하나님을 이렇게 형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것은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닌 거죠. 사람은 눈에 보이면 확실히 믿죠. 내가 직접 봤으니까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은 좀 힘들죠. 그리고 어떤 특별하게 이제 이런 신의 존재 더 눈에 보였으면 좋겠고, 그래서 눈에 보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려고 하죠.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아니라 그냥 우리 마음 편하려고, 우리 좋으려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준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원하는 대로 빼고 더하고 하는 거죠. 지난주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 했는데, 사람이 그냥 사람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해가지고 우리가 편한 대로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건 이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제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생각은 거룩한 사람의 삶의 모습이 아니죠. 성결한 모습이 아닙니다. 그건 좀 부패한 모습이에요. 16절. 그래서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이렇게 자기를 위해서 어떤 형상, 우상을 만드는 건 스스로 부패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우리가 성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부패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이 더 중요하고 더 앞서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게 된다라고 하시죠. 부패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성결한, 거룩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죠. 그런데 거룩해지려면 레위기 17장 11절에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피는 점 없고 흠 없는 피여야 합니다. 깨끗하지 못한 피가 아무리 흘려진다 할지라도 깨끗하게 될 수는 없죠. 깨끗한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18절 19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를 죄에서 부패에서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점 없고 흠 없는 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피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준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그리고 자신들에게 좀 유리한 대로 하나님을 믿죠. 그래서 하나님을 어떨 때는 믿었다가 어떨 때는 안 믿었다가 어떨 때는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의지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이 없네라고 생각하고 살죠. 예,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상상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믿죠. 뭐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아니면 뭐 수호신 뭐 그런 의미로. 예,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입니다. 우리 편한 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